네, 오늘 본문 말씀은 사사기 16장 19절에서 30절입니다. 제가 앉아 여러분이 앉아 교독하시겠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니라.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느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3,000명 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아닌데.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아멘.
네, 어제와 오늘 새벽 기도를 계속해서 삼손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화요일과 수요일 새벽 기도에 참석을 못하신 분들과 삼손이란 인물이 조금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삼손은 나실인입니다. 나실인이란 하나님께 특별히 구별된 사람이라는 뜻으로 몇 가지의 대표적인 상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포도나무 소산을 멀리한다. 즉 포도주 혹은 술을 마시면 안 됐었습니다. 두 번째는 시체를 만지지 않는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머리를 깎지 않는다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삼손은 나실인으로서 이런 규율들을 과연 지켰는가? 첫 번째, 포도주, 술을 마시면 안 된다라는 규정을 관해서는 사사기에 정확하게 삼손이 술을 마셨다, 마시지 않았다라고 표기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사사기 14장과 15장에서 삼손은 포도주와 술을 흥겹게 마시는 연회장, 결혼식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술을 마셨다, 마시지 않았다라고는 나와 있지 않지만 포도주와 술이 있는 곳을 마다하거나 멀리하지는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시체를 만지지 않는다입니다. 사사기 14장에서는 죽은 사자의 시체 속에 있는 벌떼와 꿀을 보고서는 삼손이 시체 속에 손을 집어넣어서 손으로 꿀을 떠먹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시체를 멀리한다, 만지지 않는다라는 규율도 어겼습니다. 세 번째는 마지막으로 머리를 깎지 않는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사건 발달은 17절 19절에 표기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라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삼손은 하나님께 특별히 구별된 자, 나실인이라는 칭호를 가지고 있었지만 정작 나실인이 지켜야 하는 모든 규율들을 다 어기면서 살았습니다. 나실인으로서 규율뿐만이 못 지킨 게 아닙니다. 여호수아 23장 12절에서 13절에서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살고 있는 근방에 있는 민족들과 결혼을 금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 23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하지만 삼손이 사사기 14장에서 부모님에게 결혼할 사람이 있다고 말하고 있는, 소개하고 싶은 사람을 데려오진 않고 이제 말해주는데 부모님께 소개시키는 사람이 바로 블레셋 이방인의 딸입니다. 사사기 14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이렇게나 삼손은 하나님께 특별히 구별된 자, 나실인이라는 칭호를 가지고 있었지만 정작 나실인이 지켜야 하는 모든 규율과 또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지켜야 되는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살고 있었습니다. 이제 삼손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드렸는데 삼손이라는 사람의 인생을 보면서 과연 우리의 삶은 어떠한가라는 질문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구별되고 세상 속으로 나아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저희는 과연 그러고 살고 있습니까? 삼손의 삶을 보고서 과연 사람들이 삼손이 나실인이라는 것을 알았을까요? 여러분의 직장과 학교와 이웃들과 친구들, 그리고 먼 가족들, 친척들, 그분들이 우리의 삶, 우리가 쓰는 언어와 말, 그리고 행동을 보고서도 과연 저희가 교회를 다니는 기독교인이라 장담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혹여나 유튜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중고등부 아이들에게도 과연 여러분이 듣는 음악과 따라 부르는 노래들, 시청하는 동영상들, 그리고 사용하는 언어를 보고서도 여러분의 학교 친구들은 여러분이 교회를 다닌다고 했을 때 과연 어떠한 반응을 보일까요? 삼손과 이스라엘의 모습을 거울 삼아 저희의 삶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또 20절에서 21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0절 말씀입니다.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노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기독교인으로서 얼마나 무서운 구절일까요? 삼손은 아마 벌벌 떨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삼손이 무섭기도 했지만 제가 생각했을 삼손은 매우 당황스러웠을 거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삼손은 머리가 깎이기 전에도 이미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거의 모든 규율들을 어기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나실인으로서의 품위를 잃은 지 오래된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힘은 넘쳐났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진 않지만 14장과 15장의 말씀을 보신다면 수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치고 죽이는 그런 삼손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힘은 넘쳐났었습니다. 죄를 짓고 살아가고 있는 그때에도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고 무찌른 경험이 많은 삼손은 생애 처음으로 힘이 빠지고 완전한 패배를 맛봅니다. 이유가 뭘까요? 머리가 깎여서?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20절에 나와 있듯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삼손을 떠나셔서입니다. 만약에 나실인으로서 지켜야 되는 규율들을 지켜야지만 힘이 나오는 거였더라면 이미 삼손은 힘을 진작에 잃었어야 합니다. 하지만 20절에 이렇게 명시되어 있듯이 힘의 원천은 오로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 게 여기서 확인됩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떠나셨나? 이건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많은 고민과 많은 공부를 했지만 결론은 그거는 아마 하나님뿐만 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하나님은 삼손이 앞서 방황하고 규율을 어기는 그 순간에서도 눈 감아주시고 힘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삼손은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인지하지 못한 채 자신의 힘이 자기로부터, 자기의 긴 머리로부터 나온다는 걸, 자기가 나실인이어서 머리만 자르지 않는다면 힘은 유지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살았습니다.
삼손이 다른 것들을 어기면서까지 죄를 지으면서도 그래도 나는 나의 이 긴 머리카락을 안 자르고 있으니까 괜찮아 이러고 있는 삼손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서 삼손의 긴 머리는 무엇입니까? 다시 말해서 겉으로 붙잡고 있는 신앙의 표식 하나, 그거로 다른 마음의 불순종을 덮어두는 태도가 혹시 여러분에게도 있으십니까? 보여주기식, 겉의 신앙의 표식이 아니라 마음의 순종으로 살아가는 나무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16장 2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어떻게 보면 가장 자연스럽고 당연한 성경 구절입니다. 머리가 깎이고 나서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이 구절만 본다면 삼손의 힘이 다시 돌아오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머리가 깎였을 때 힘이 빠졌으니 머리가 자라면 힘이 다시 생기겠구나. 이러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인터넷에 삼손이나 삼손과 기둥 이런 것들을 검색을 했을 때에 많은 그림들이 올라왔는데 그 모든 그림 속에는 다 삼손이 긴 머리카락을 하고 있는 사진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 그림을 삼손이 기둥을 무너뜨리면서 힘을 다시 얻었을 때 그 모습을 그리는 그 화가들과 그 그림 작화자들이 아마 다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머리카락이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힘이 다시 생겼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서 머리가 자랐겠지, 22절의 말씀처럼. 그래서 힘이 돌아왔겠지. 이렇게 추측을 할 수도 있겠지만 단 한 명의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삼손 본인입니다. 다 같이 16장 28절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삼손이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 본인의 머리카락입니다. 깎여진 머리카락도 그리고 다시 자라나기 시작한 머리도 삼손의 머리카락입니다. 두 눈이 뽑혔다 하지만 그 머리카락이 얼마나 자랐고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방법과 자기가 느낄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 삼손 본인이 제일 잘 알 것입니다. 머리카락이 얼마나 자랐구나. 예전에 삼손 같더라면 힘이 이만큼 돌아왔겠구나. 하지만 삼손은 믿던 여자에게 배신을 당하고 또 머리를 깎이고 포로를 잡히고 두 눈이 뽑히고 블레셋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된 그때 삶의 바닥을 친 그제서야 삼손은 지금까지 자기가 떵떵거리면서 자랑하고 자부했던 그 힘이 어디서로부터 오는지 깨닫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힘의 원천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걸 깨달은 삼손에겐 더 이상 현재 자기 자신의 머리가 길든 짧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부탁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삼손이 가장 추하고 가장 연약하고 힘이 없는 때에 그의 입술에서 제일 강하고 제일 당찬 기도가 삼손의 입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울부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그 힘으로 삼손은 자기의 마지막 순간에 블레셋 사람들을 살아생전에 죽였던 숫자보다 더 많이 죽입니다. 결국 삼손의 이야기에서 바뀐 것은 머리카락의 길이가 아니라 마음의 방향이었습니다. 자신의 힘을 자신에게서 온다고 여겼던 사람이 철저한 낮아짐 속에서 힘의 원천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했을 때 하나님은 넘어짐조차 그리고 실수조차 그리고 실패한 그런 경험조차 구원의 도구로 바꾸셨습니다. 삼손이 가장 약할 때에 드린 그 한마디 부르짖음, 주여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옵소서가 그의 생에서 가장 담대한 믿음의 고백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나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삼손의 긴 머리처럼 붙잡고 있는 자랑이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에겐 실력, 누군가에겐 경력과 사역, 평판, 혹은 나는 이것만은 지켰다라는 자기만의 의. 오늘 그 자랑을 내려놓고 힘의 원천 되신 하나님께로 마음의 방향을 돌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바닥에서 울리는 작은 부르짐에도 부르짐에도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다른 나실인들처럼 본을 보이면서 살아가고 있던, 아니면 삼손처럼 실패를 하면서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삶을 살고 있던 간에 하나님은 그 작은 부르짖음에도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연약함을 인정하고 우리가 약할 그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능력이 우리에게 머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만을 붙잡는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 힘을 자랑하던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삼손처럼 바닥에서라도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오늘 저의 삶의 방향을 주께 돌리오니 성령으로 강하게 하시고 순종의 걸음을 걷게 하소서. 세상의 기준이 아닌 말씀과 믿음의 시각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남은 한 주 동안의 삶 속에서도 저희와 함께 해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